내가 오늘 땅속을 파고들다가 정말 미친 신호를 포착해서 급하게 올라왔어. 맨날 남들 다 아는 뉴스 보고 뒤늦게 들어가서 물리는 거 지겹지 않아? 어떤 사람들은 대세 흐름 타서 계좌가 2배 3배 불어나는데 왜 형님들만 소외되어야 하냐고. 그래서 내가 준비했어. 지구상에서 가장 돈 많은 두 형님들이 만난 사건이야. AI의 황제 엔비디아와 중동의 거부, 사우디 오일머니가 손을 잡았다는 특급 정보. 내가 이 거대한 흐름 속에서 우리가 뭘 주워 담아야 할지 땅속 끝까지 파고들어 분석해왔으니 나한테 집중해봐. 1점 AI와 오일머니의 미친 만남, 판이 뒤집혔다. 내가 알아온 정보에 따르면 지금 주식시장의 가장 강력한 두 키워드가 충돌했어. 바로 AI 엔비디아 AI와 오일머니 사우디야. 이게 왜 대박이냐고? 그냥 협력한다 수준이 아니야. 구체적인 숫자가 나왔어. 500MW 메가와트급 데이터 센터를 짓는데 이 규모가 감이 안 오지? 이건 그냥 건물이 아니라 거대한 AI 요새를 짓겠다는 선전포고나 다름없어. 이 소식이 터졌다는 건 뭐다? 관련된 기업들 주가에 기름을 들이붓다는 신호탄이야. 우린 이 기차에 누구보다 빨리 올라타야 해. 2점 첫 번째 보석 반도체 and HBM 직접적인 수혜. 가장 먼저 반응할 녀석들은 당연히 반도체야. 500MW 데이터 센터에 들어갈 엔비디아의 최신 칩 블랙웰 GB300, 이게 어마어마하게 필요하거든. 여기에 들어가는 핵심 부품을 쥐고 있는 한국 기업들 당연히 떡상 후보지. SK하이닉스 두말하면 입 아프지? 엔비디아의 영혼의 파트너야. HBM32, HBM4 같은 최신 메모리는 다 여기서 나가. 엔비디아가 가면 얘도 무조건 같이 가는 거야. 이스테타시스 데이터 센터에는 칩만 들어가는 게 아니야. 기판이 필수인데 여긴 엔비디아랑 구글이 찜해놓은 곳이야. 증설 소식 들리면 제일 민감하게 반응할 놈이지. 한미반도체 HBM 만드는데 필수인 본딩 장비 대장주야. SK하이닉스가 바빠지면 여기 기계가 쉴 새 없이 돌아간다고. 삼성전자 아직 자존심 상해? 근데 최근 엔비디아 퀄 테스트 통과 기대감이 솔솔 불어오고 있어. 만약 뚫린다? 그땐 진짜 무섭게 오를 turnaround의 주인공이 될 수 있어. 3점 두 번째 보석 전력 설비 and 변압기 숨겨진 찐 수혜주. 님들 여기서부터가 진짜 두더지의 시각이야. 남들 다 반도체만 볼 때 우린 한 단계 더 깊이 파야지. 데이터 센터 별명이 뭔지 알아? 전기 먹는 하마야. 500MW라는 미친 전력을 감당하려면 전기를 공급하고 배분하는 전력 인프라가 무조건 필수적으로 깔려야 해. 반도체는 선택이어도 전기는 생존이야. HD현대일렉트릭 초고압 변압기 글로벌 깡패야. 게다가 중요한 건 사우디랑 인연이 깊어. 네옴시티 때부터 다져온 사우디 인맥이 여기서 빛을 발할 거야. 사우디 전력 테마의 진짜 대장주지. LSELECTRIC, LS일렉트릭 전기를 효율적으로 배분하는 건 이 형님 전문이지. 데이터 센터 내부 전력 관리의 핵심이야. 효성중공업 변압기 차량이 잘 만드는데 특히 중동 수출 비중이 높아. 사우디 돈 냄새를 가장 잘 맡는 곳 중 하나란 소리야. 가온전선 LS에코에너지 전기가 흐르면 뭐가 필요해? 전선이지. 구리 가격 오르고 인프라 깔리면 얘네도 조용히 하지만 강력하게 따라갈 놈들이야. 4점 결론 및 마무리. 지금이 기회다. 정리해줄게. 엔비디아의 기술과 사우디의 자본이 만났어. 반도체는 SK하이닉스와 친구들, 전력은 HD현대일렉트릭과 친구들이. 이 거대한 돈 잔치의 주인공이 될 확률이 매우 높아. 물론 주식시장에 100%는 없어. 이미 소문을 듣고 먼저 들어온 세력들이 있을 수도 있고 단기적으로 흔들릴 수도 있지. 하지만 AI 시대에 전기가 부족하다는 건 거스를 수 없는 메가트렌드야. 이 이름을 읽고 미리 기록을 지키는 자만이 큰 수익을 가져가는 거야. 난 이렇게 남들이 뉴스 헤드라인만 볼 때 그 이면에 숨겨진 진짜 수혜주를 발굴하는 여정을 즐겨. 다음 주식 발굴 두더지가 파낼 황금 같은 종목이 궁금하다면 구독과 알림 설정 잊지 말고 눌러줘. 오늘의 발굴 보고는 여기까지. 그럼 이만. 아, 그리고 투자는 언제나 본인의 책임인 거 알지? 신중하게 판단해.